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8장 11절부터 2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명기 8장 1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네 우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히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하나님 이 본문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고 살 때 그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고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이 복을 받는 성경에서 오늘 12절 13절 말씀이에요. 한번 12절 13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2절 13절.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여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집을 짓고 은금이 가득하고 배가 부르고 평안하고 잘 살게 될 때 이때 너희들이 꼭 기억해라 하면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7가지를 말씀을 하셔요. 그렇게 잘 살게 되어질 때 이런 것을 이 본문 말씀을 볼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우리나라 5,000년 역사라고 하는데 5,000년 역사 중에서 지금까지 지금보다 더 잘 살았던 때가 사실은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그죠? 세종대왕 때도 지금만큼 못 살았고, 또 그 다음에 우리가 고려시대, 이 고구려시대 영토가 가장 넓었다 하는 광개토대왕 시대 때도 임치를 못했고, 어느 때보다가도 지금 가장 편안한 시대가 아닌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7가지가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첫째로는 뭐냐 하면 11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잘 살게 되어지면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다 잊어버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린다. 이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잊어버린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으니까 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정말로 여러 번 수도 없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다 버려버리고 사람들은 인본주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본주의 법을 만드는 거예요. 인본주의 법. 그전에는 하나님 중심 법을 만들었다가 그런 법들을 다 폐지해버리고 세상부터 교회까지 인본주의 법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살인 제도는 있어도 살인형은 내리지도 안 하고 실행도 안 하고 그냥 뭐 아이 뭐 어때 사람 뭐 하다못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사람 뭐 그냥 죽이고 이렇게 해도 뭐 교도소 가면 인권 얘기해가지고 이제는 뭐 어려움도 없고 에어컨도 있고 히터도 있고, 아니 뭐 바깥에서 사는 것보다 더 편할 수도 어떻게 더 편하겠어요. 그만큼 뭐 이 인본주의 인권이 발되고, 그 다음에 또 그전에는 예를 들어서 강간범 같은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또 간통죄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는 다 없어져 버리고, 이런 자꾸 이제는 죄 짓도록 만들어 살아가는 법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만들어 살아가는 법들을 자꾸 만든다 이 말이죠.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하나님 잘 섬기는 법보다는 세상에서 똑같이 그냥, 아니 교회나 천주교나 그다음에 절이나 또 서로 종교가 하나가 되고 서로 융합하고 서로 서로 그렇게 살아야지. 아니 그게 뭐냐 하면 이게 사회주의 공산주의 방법이란 말이에요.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방법은 뭐냐 하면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하나 된다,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본주의는 가장 기본적인 게 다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이라는 기업도 있고 LG라는 기업도 있으면 그 기업들이 자기들이 막 이윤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산주의는 그 기업들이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 게 아니고 기업들이 국민들을 위해서 물건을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뭐 거기 뭐 이윤 공유제 해가지고 남는 거는 국민한테 돌려야 된다, 하청업체한테 돌려야 된다, 누구한테 줘야 된다, 부자 돈 뺏어서 가난한 자에게 줘야 된다. 이 전부 다 뭐냐 하면 이렇게 공유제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도 천주교도 교회도 다 똑같아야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의식들을 서서히 서서히 다 집어넣어서 결국은 하나님 없는, 불교는 불교대로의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천주교는 천주교의 특징이 있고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 하나님만을 섬기는 기본 교리가 있잖아요. 그죠? 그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다 없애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냥 절에 가고 절에서도 오고 막 이러면 아, 그 종교는 참 여유 있고 그 다음에 또 마음이 넓고 포용력이 있는, 포용이라는 단어는 이거는 뭐냐면 죄인과 함께 죄 짓는 게 포용이 아니고 그 죄에서 죄인들을 품에 안아서 그 죄인들이 죄 짓지 않고 돌아오게 하는 게 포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같이 죄 짓는데 같이 어울리는 걸 이 사람들은 포용이라고 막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게 만든다. 이거 참 정말로 조심해라. 하나님 잊어버리는 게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다 잊어버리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게 잘 살게 될 때는 14절에 말씀하셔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아멘. 두 번째는 뭐예요? 잘 살게 되면 교만해져 버린다. 교만해져 버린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건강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출세하는 사람, 기업을 운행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살다가 보면 한 번씩 어려움이 나. 우리 성도들도 뭐 우리가 살다가 보면 다 어려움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살다 보면 자녀들이 전화해요. 아, 엄마 나 이거 좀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우리 손자들 위해서도 기도해 줘야 돼. 하면서 또 어려움을 토로해요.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왜 우리 믿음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 어려움을 한 번씩 주실까? 왜 그렇게 기도하게 하실까? 그냥 쭉 그냥 편안하게 하시고 쭉 그냥 잘 살게 하시고 그냥 쭉 그냥 잘 나가게 하시면 될 텐데 왜 하시다가 한 번씩 어려움을 주실까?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계속 잘 되어지면 교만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어려움 한 번 줘서 겸손해라. 또 이런 어려움도 한 번 줘서 겸손해라. 그리고 또 그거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또 응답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 살게 되어지고 잘 되게 되어질 때도 교만해지지 아니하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14절 후반부에 말씀하셔요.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세 번째로는 뭐냐면 애굽의 종에서 건져줬으면 꼭 잊지 말아라. 이건 하나님이요 수백 번 수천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건져냈다는 거예요. 지옥 백성에서 건져내 주셨다는 거예요. 천국 백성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거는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다.
이게 오늘 하나님 세 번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오늘 15절 16절 말씀합니다. 우리 15절 16절 같이 읽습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이 광야 지나온 것, 하나님의 역사를 절대로 잊지 마라. 그 광야길은 전갈이 있고 불뱀이 있고 간조한 땅, 물이 하나도 없는 땅. 그런데 거기에서 200만 명이 물을 먹어야 되면 얼마나 많이 먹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그 땅에서는 뭐 사막이니까 광야니까 농사를 지어서 먹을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먹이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보세요. 광야에 나왔으니까 물도 없죠. 불뱀도 많죠. 전갈도 많죠. 먹을 것도 만나밖에 없죠. 그런데 그 삶이 그렇게 좋은 삶일까요? 그렇진 않잖아요. 하나님이 다 먹이셨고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다 해주셨지만 광야는 광야잖아요. 그쵸? 광야는 광야잖아요. 어려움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어려움이 막 진짜 견디지 못할 정도로 그만큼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려움은 어려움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냥 놔두면 다 죽는데 죽지 않고 기적을 베푸셔서 일을 해오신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뭐냐 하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광야 생활을 통해서 낮추셨던 것은 믿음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광야 생활, 인생이 광야 생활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나그네 길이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아, 하나님이 나를 낮추시는구나, 겸손하게 하시는구나. 왜? 오늘 여기에 본 말씀 16절 후반부 끝에 그래요. 너를 시험하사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더라. 이렇게 막 우리를 낮춘다는 얘기는, 그리고 시험하신다는 얘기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려움이 있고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막 기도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세요. 쉽게 말하면 농사도 안 짓고 아무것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뭐냐면 그냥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섬긴다. 그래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섬기면 우리가 낮아지고 믿음이 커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고 힘들게 할 때는 앞에 있는 믿음을 너 키워야 된다. 그러면 복을 줄게. 그래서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광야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거기에서 하나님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너희 광야에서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고 너희를 낮추시고 복 주시려고 하셨던 하나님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게 잘 살게 하신 때 꼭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17절에 17절, 18절 이렇게 말씀하셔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니라. 이같이 하시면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너 잘 살게 기억해라. 너가 재물 얻을, 돈 얻을 능력을 너가 줬다? 내가 너에게 줬다. 다시 말하면 보세요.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요, 능력이 참 다 달라요. 어떤 학교 다닐 때도 보면 다 같은 또래잖아요. 그죠? 다 똑같은 예를 들면 뭡니까? 그 초등학교 넘어가서 이제 중학교 1학년 되면 같이 13살, 2학년 되면 같이 14살, 같이 15살. 그런데도 그 안에서 보면 어떤 애들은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있고요. 어떤 애들은 달리기 잘하는 애들이 있고요. 어떤 애들은요, 마음이 또 넓어가지고 반 친구 50명을 다 친구야. 막 그냥 여기저기 다 그냥 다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어떤 애들 보면요, 또 뭐냐면 손재주가 얼마나 좋은지, 뭐 어떤 뭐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뜨개질도 걔는 막 특별하게 잘해. 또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아도 사람마다 각자의 막 자기 잘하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뭐냐면 다 하나님이 주셨느니라.
그런데 뭐냐면 머리가 좋다고 공부 잘하는 놈도 아니에요. 어떤 데는 선생님한테 되게 혼난 놈이 있어요. 그 왜냐하면 머리는 좋은데 이놈이 공부를 안 해. 집중력이 떨어져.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야, 이 녀석아 니 조금만 하면 잘하는데 왜 안 하냐고 맨날 혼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머리는 좋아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은 안 준 거야, 하나님이. 근데 어떤 놈은 또 공부는 좀 못하는데 머리는 안 좋은데도 공부 잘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능력을, 잘 뛰는 능력, 손재주 능력, 마음 넓어서 친구를 다 사귀는 능력, 이것저것 모든 능력, 우리의 삶 속에 그 모든 능력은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니까 너가 잘 살든지 출세를 하든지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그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 그걸 꼭 기억해. 네 능력 아니다. 그 하나님이 다 능력을 주셨다. 응? 그런데 뭐예요? 쉽게 말하면 어떤 데는 그 능력을 이렇게 오늘 이번에 주일날 나왔던 우리 마견우 목사님이 있어요. 이 마 목사님이 이게 동서들이 있는데 형제들이 많으니까 딸만 그 집에 여섯이었대요. 그래서 거기 사위로 들어갔는데 제일 큰 형님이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를 하셨대요. 그런데 지금 치매가 왔대요. 그럼 뭐예요? 그 전에 있던 능력들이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능력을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너가 잘 살든지 잘 되든지 출세를 하든지 그 모든 능력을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 그거 꼭 기억해야 된다. 응? 저는 오늘 아침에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예배 드리자면 그 작업하고 이제 컴퓨터 이렇게 켜야 되잖아요. 컴퓨터 탁 켰더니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우리나라 축구 선수로 막 이름을 날렸던 유상철 감독 있잖아요. 그 췌장암으로 고생했는데 별세를 했대요. 50살에. 예. 유튜브에도 얼마 전에 작년에도 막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뭐 누가 그 하나님이 다 주시고 그 재능도 운동 잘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이 주셨다가 또 가져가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할 수 있는 축복의 우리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19절 말씀하셔요. 한번 같이 봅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이 멸망할 것이라. 우상숭배하면 너희들은 꼭 망하게 된다. 우상숭배 절대로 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알아서 이 지도자들이 우상숭배 길을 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심각해진단 말이에요. 우리도 똑같이 우상숭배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20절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꼭 기억해라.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라. 하나님의 음성은 어디예요? 우리 귀에 들리는 거 아니죠, 그죠? 하나님의 음성은 특징이 우리가 여러 많이 표현 얘기할 수 있지만 세 가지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첫째로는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배를 통해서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순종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려주는 음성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들려주는 음성이 있어요. 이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잘 기울이고 이끌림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잘 살게 될 때는 일곱 가지를 기억해라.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잘 기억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말 교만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마귀의 종되었던 너 하나님의 자녀 삼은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너에게 믿음 주시려고 너희를 낮추시고 시험하신 것을 잊지 마라. 그것은 하나님 너의 믿음이 커져서 복을 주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너가 잘 살게 될 때 뭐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돈 벌었고 내 능력으로 출세했고 내 능력으로 잘했다. 이런 네 능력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 능을 너에게 줬다. 돈 벌 수 있는 능력을 줬고 출세할 수 있는 능력을 줬고 잘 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우상숭배하지 마라. 망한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하나님의 음성에 청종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이 일곱 가지. 우리 믿음 안에서 승리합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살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곱 가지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고 교만하지 않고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 기억하고 광야의 기적과 이적들을 보며 믿음을 키우고 하나님이 능을 주셔서 모든 것을 다 해 나왔음을 기억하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의 소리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하늘 문을 여시사 은혜 베푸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만복을 부어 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